쑥쑥 쑥쑥. 잠깐만, 혹시 계속 오고 있니? 오고 있네. 오케이, 알겠어. 내 길을 한 번이라도 어기면은 너가 날 죽여버리겠. 안녕하세요, 프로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입니다. 되게 되게 유명한, 저 빼고는 다 해본 것 같은 공포게임이고요. 완전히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하는 거고 긴 영상 자체도 처음이라 감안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봅시다.
지금부터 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 그 이름은 파피. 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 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 진짜냐고요? 보시지요.
어. <laughs> 아씨. 파피 플레이타임. 꽃을 찾으래. 불러오는 중. 시프트가 달리기. 이렇게 달릴 수 있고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달리기 있고요. 앉기. 그렇지. 나 뭐 해야 돼? 나 뭐 해야 돼? 일로 가? 어, 저거 뭐야? 이거 뭔데? 뭐야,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 그냥 인형이고 이게 다야? 상호작용하기. 어, 어, 어. 아, 버튼을 누를 수 있어. 뭔가 암호를 찾아와야 되나봐. 여기 지금 가는 건 아닌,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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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문 열기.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여기 뭐 있니? 어. 소리를 따라가봐, 일단. 어, 여기서 나는 소리가 맞는데요? 아하, 칙칙이 폭폭 소리구나. 깜짝 놀랐잖아. 저길 열어야 되는데? 일단 저기가 맞음.
빨강. 아니, 뭘 보고 이걸 열라는 거지? 이거 암호잖아, 딱 봐도. 암호인데? 힌트가 없어. 파랑. 에? 파랑. 아니지. 파랑, 빨강, 노랑. 아니야. 초록. 에? 자, 기차! 지금 색깔이 순서대로 있었던 거는 기차밖에 없거든요? 사실 눈에 띄는 증거는 딱 기차밖에 없긴 해. 근데 얘는 파랑, 초록, 분홍, 노랑, 빨강이거든요? 근데 저기 분홍색이 있어? 파랑, 초록, 분홍, 노랑, 빨강. 됐잖아! 에? 다시, 다시. 기차가 뭔가 맞는 것 같은데? 초록, 분홍, 노랑, 빨강. 아, 저게 파랑이 억가였구나. 그냥 앞대가리가 파란색인 거였어. 아, 아이템 집기. 그 다음에 이걸 넣어. 아, 씨. 플레이타임. 그래픽. 내 도구인 것 같은데? 알겠어, 알겠어. 건너뛰어. 무서워 죽겠네. 그냥 좀 알려주면 되지. 이걸 집어. 어떻게 집어? 어, 됐다. 왼손 발사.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그러면 이걸 들고 아까 거기 가면 되겠다. 파란색 손 모양 이거구나. 이렇게 딱. 그렇지. <laughs> 아, 이게 좀 마음에 든다. 어어어어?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뭐예요? 쑥? 쑥? 뭐야, 그냥 장식이요? 파랑. 어, 파랑. 나 빨강이 근데 없는데? 내가 덜 먹고 왔나? 새끼야? 어? 어어, 뭐야, 뭐야. 뭐 없었죠? 이걸 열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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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계속 해야 되나? 어, 어. 무서워, 이 새끼야. 땡겨. 아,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 고마워. 빨강 손을 이제 얻어야 돼. 여기서 얻어야 되나봐. 문 열기? 어, 문 열려. Staff only. 오케이, 오케이. 저기 빨강 손을 얻어서 다시 중간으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구나. 아, 어, 어. 잡아. 땡겨. 고전압. 잡아서 전원 전환. 전원 전환을 어떻게 해? 이걸 들고 어딜 가는 건가? 이렇게 이어서? 그런 느낌인가요? 잡아. 어디로 데리고 가야 돼? 와이어로 감싸 전원. 아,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에스 이에스. 이런 느낌. 아, 이거는 제 손이 아니에요. 놀래키지 마, 진짜 깜짝이야. 에이씨. 됐어. 여기 했는데? 그러면은 이게 열림. 된 거 같은데요? 여기는 할 일 끝. 그러면. 근데 전원을 연결했으면 뭐가 나와야 되지 않나? 뭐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뭐가 딱히 없는데? 다시 돌아가. 문! 뭐가 하나가 됐어 일단. 지금 안 간 데를 가보자 그러면. 어, 잠겨있음. 여기는 문이 아니야. 아, 다시 이걸 열어. 어? 맞네. 그 새끼 어디 갔어? 움직이는 애 맞나봐. 아, 쟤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갑시다. 아씨, 저 그 새끼인 것 같은데요, 님들. 에이, 진짜로. 네, 반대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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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걸 이렇게 잡고. 아, 저런 것도 하지마, 제발. 일로 와봐. <laughs> 얼굴 한번 보자, 이 새끼야. 어, 안 되네. 이걸 잡아서 완전 땡겨오는 건 안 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내려가, 일단. 여기를 써야 돼. 어, 아! 얘네들을 다 먹어야 되나봐. 방금 맨 처음에 파랑색 먹었고 초록색 먹었거든요? 얘네를 다 모아가야 되나 봄.
이렇게 파랑 이거 초록 먹었는데? 못 쓰나? 아! 딸깍. 그 다음에 이걸 다 채워오면 되는 느낌. 님들 이거 옆으로 뛰기도 됨. <laughs> 이런 건 좋다. <laughs> 옆으로 뛰, 옆으로 어떻게 뛰는 거임? 자, 노란색 저기 있고요. 빨간색 여기 있고. 다 먹었다. 슉슉슉슉슉. 자, 빨강, 노랑 하면 어떻게 해줘? 어, 이제 빨강 손이 생기나봐. 저거 Z 그건 것 같은데요? Z 손? 맞죠? 어, 갖고 와. 열어주셈. 열어줘요. 아, 됐음. 오! 쓱쓱 쓱쓱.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러면 들어갈 수 있죠? 쥐. 아씨, 이런 좁은데 싫은데. 오! 뭐 이상하게 움직여. 못 돌아감. <laughs> 에이씨. 자, 하나하나 체크 다 하면서 가. 어어어, 뭔데 뭔데 뭔데. Do not enter. 어? 아, 여기 길이 있어. 잡고 얘를 감아줘야 돼. 됐죠? 어? 안 됐죠? 이거 한 바퀴를 딱 감아야 되거든? 여기 못 올라가고 여기에서 일단 일자로 여기까지 오는 건 맞잖아. 그죠? 그 다음에 아니면 이 상태로, 아! 이 상태로 이 번을 건드려야 되나 설마? 이걸 이으면서 이 번을 건드려. 살짝 이런 느낌? 아, 이런 느낌! 바로 이해했잖아. 근데 나 왜 자동으로 감? 뭐 나오지 마라. 이런 거 너무 뻔하잖아. 이건 그냥 가자. 지금 나오는 건 너무 뻔해. 지금 나오는 거 뻔해. 재미없어. 진짜 재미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자. 어, 어. 오케이. 별 문제 없이 왔죠?
Make a friend. 파워가 필요하대. 일로 올라가 보죠. 이렇게 길이 있으면 일단 이거부터. 자, 이런 점프 내가 이런 거에 낚일 줄 알았나 보지? 나 이런 거 안 당해. 이런 거 당할 것 같아? 자, 전력을 저기다가 공급해줘야 되거든요. 이걸 땡겨. 그 다음에 일로 가서 여기를 한 바퀴 딱 감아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한 바퀴 되니? 거리가? 아, 오, 이렇게 하면 끝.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감아줘. 됐죠? 둘 다 들어갔죠. 이러면 이제 뭐해? 왜 안 돼? 이 생각을 계속해. 아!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그냥 멍청한 짓 한 거야. 인지 안 하면 되잖아. 이건 실수니. 아씨. 이건 지능. <laughs> 지, 두 번은 지능 문제긴 한데. 가고. 자, 천천히 해. 이렇게 와. 별거 없잖아. 감아. 둘 다 연결해줘. 그 다음에 다음 스텝이 중요하거든요? 다음 스텝을 일로 가. 서 이거를 어 어 어 그럼 동선을 잘 짜야 돼. 자, 이쪽에서 와서 여기를 감으면서 이렇게 걸어서 여기로 와야 됨. 그죠? 완벽하죠? 이렇게 감고 걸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감으면서 이쪽으로 지그재그 딱 걸어주고 여길 와서 얘한테 어 이걸 먼저 당겨야 돼. 여기 땅이 필요해요. 땅을 당겨 놓고. 에? 이 땅이 같이 못 쓰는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거를 맞춰 하고 이쪽으로 그냥 넘어. 그죠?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하고 일로 돌아와서 이거를 타고 와서 이렇게. 아, 아. 아이씨. 됐음, 됐음, 됐음. 됐죠, 됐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모임. 뭐가 열렸나요? 어, 어, 길이 막혔음. 그냥 뛰어내려? 아, power on 했으니까. 오케이. 확인이요.
또 징그럽게 만들어놨네. 공장 돌렸고 넘어가 이제. 어디로 가? 여기 막혔잖아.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건 아닌데 이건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고. Nobody live without a tub. Tub가 뭔데? 어! 이거 잡을 수 있다. 이걸 다 내려. 아, 레버 맞네요. 이거네. 다 내려놨어. 이러면 뭔가 이 얘네들이 지나가면서 얘네가 막 터져가지고 지나가는 그런 그림 나 딱 알겠어? 봐봐 봐봐. 딱 봐도 뻔하잖아. 막 고장 나가지고 여기 열리고. 어? 엥? 안 열리는데요? 이게 아니었어? 아, 인형을 먹었음. 아, 이거를 여기다가 올려. 이런 느낌 아니에요? 아, Nobody live without a tub. 이 애를 갖고 와야 열 수 있다 이건가 봐요. 별거 없었죠? 어, 똑똑해. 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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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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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야? 아니, 이쪽이야, 이쪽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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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가야 되는데, 잠깐. 어, 어, 아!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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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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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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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오는 거야? 오는 거야? 아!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아저씨 살려줘. 어, 길이 없어, 길이 없어, 길이 없어. 님들 길이 없어요. 님들 길이 없다고. 아니, 길이 없잖아요. 혹시 왼쪽에, 혹시 왼쪽에, 왼쪽에 길이, 왼쪽에 길이 있었나요? 이제, 이제 알죠? 이제 안 무섭죠? 자, 여기서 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뒤로 돌아서 이쪽으로 달려서, 자, 길만 잘 찾으면 돼. 이제 무서울 건 없어. 그냥 길만 잘 찾으면 되거든요. 아, 무서운 척 그만할게요. 아, 너무 티났다. 자, 이거 보고 돌아. 시원하게 돌고. 아! 아, 씨, 깜짝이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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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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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어, 뭐야, 뭐야. 뭔가 넘어온 것 같은데 아까보다 더 많이 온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맞아. 여기서 이제 왼쪽이요. 아니, 이거 어떡하는데, 이거 어떡하, 어, 길이 있네, 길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계속 이쪽으로 갔다가 잠깐만, 혹시 계속 오고 있니? 오고 있네. 오케이, 알겠어. 내가 길을 한 번이라도 어기면은 너가 날 죽여버리겠구나! 아, 내가 그냥 못한 거야? 자, 살짝 꼬셔주고 바로? 바로? 그렇지. 바로 꼬셔주고. 자, 일로 도망가. 일로 들어가서 쭉 내려간 다음에 왼쪽으로 돌고 쭉 내려가서 여기서 여기가 튀어나올 거야. 놀라지 말고 왼쪽으로 돌아서 그냥 쭉 길 따라가. 쭉 길 따라가다가 여기서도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놀라지 <laughs> 말고 왼쪽으로 돌아서 쭉 달리다 보면은 갑자기 길이 이렇게 왼쪽으로 가고 이렇게 내려간 다음에 수기 살짝 수구리 살짝 수구리고 여기서 쭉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 길이에요. 쭉 떨어진 다음에 오른쪽 길로 바로 들어가서 쭉 달리다 보면은 갑자기 또 길이 막히는데 그 여기서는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정한 게 없긴 하거든요. 뒤를 보지 마. 안 보는 게 나아요. 어, 이걸, 아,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면은 길이 또 있긴 한데 내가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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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길이 없어. 아, 어, 길이 생겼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돈, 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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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뭐요. 자, 쭉 가면은 여긴 좁아서 네가 못 나오지 않을까? 좁아봐. 어? 어? 새끼 정신을 못 차리고 말이야. 어, 어, 어? 아니죠. 나온 거 아니지. 아! 이건 반칙이지! 문이 저렇게 좁은데? 언제까지 도망가라고. 아, 진짜. 오케이. 근데 이제 길 다 외웠죠? 자, 자, 공략으로 갈게요. 공략으로. 자, 가줍니다. 가줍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서 쭉 내려가다 보고 여기서 왼쪽으로 돌아요. 그리고 여기서 튀어나오는데 놀라지 말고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돌아주고 그 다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간 다음에 그냥 쭉 달려요. 쭉 달리다가 아까 놀라지 말고 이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왼쪽으로 가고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 놀라면 안 돼. 놀라면 안 되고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 갑자기 또 길이 막히면서 얘가 튀어나오거든요. 그거를 무시하면서 바로 오른쪽 이렇게 길 따라 쭉 가줍니다. 길 따라 쭉 가면서 자, 이제 브, 브금이 꺼지기 전까지 깝치지 않는 걸로 하죠. 자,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가고 아!
하고 여기서 오른쪽, 왼쪽 쭉 나가면은 갑자기 문이 막히고, 어, 여기가 아닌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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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좋지? 오케이, <laughs> 기다렸다가, 아 맞아 맞아, 여기 기다리면 열리는 거였죠? 자, 여기서 쭉 쭉 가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날 줄 알았겠지만 끝나지 않아요. 여기서 계속 달려야 돼. 근데 달릴 길이 없는데 어떡함? 아니 근데 원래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이거는 진짜 어떡하는 건데? 방법이 없잖아. 이거 어떡하는데? 어, 어, 이거? 이거라도? 아, 이걸로 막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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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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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족밥 새끼. 대가리 커. 뭐 되는 줄 알고 그냥 깝치지? 아. 자, 당연히 뭔가 이쪽 길이겠지만 이런 것도 페이크일 수 있거든. 오른쪽 길로 가자. 저기네. No, run, stop. 자, 빨간색. No, stop, danger. Run, go back, turn around. 자, 아 몰라. 가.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또 이상한 브금 나오기 시작했다, 그죠? 또 이상한 소리 나오기 시작하죠? 응. 또, 또 시작이지? 이상한 비지엠 깔기 시작했지? 이럴 줄 알았어. 그냥 뻔하잖아. 이러다가 갑자기 또 여기서 아니고 이런 거 건드리면 갑자기 하나하나 다 확인하면서 가. 놀래킬 여지 주지 않아 나. 아, 근데 이거 열면 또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 아, 저거 봐봐. 저거 뭐야. 어, 어, 저게 파피거든요? 에? 어?
넌 케이스를 열어줬어.
어? 아, 이게 챕터 원 끝이에요? 너무 재밌었고요. 한동안은 공포게임은 좀 넣어놓을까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